말랑 구슬 줄넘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리뉴얼되어서 나오게 될 줄넘기인데요. 일반 줄넘기는 대부분 이렇습니다. 이 줄넘기는 PVC로 된 줄넘기입니다. 스피드 줄넘기나 기두 줄넘기, 2단 뛰기 뭐 이런 걸 할 때 주로 쓰는데, 이 줄넘기의 조금 단점이라면 줄끼리 꼬이죠. 그래서 줄을 계속 발로 밀어내면서 풀어서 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좀 있고요. 그리고 음악 줄넘기 할 때는 박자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. 음악 줄넘기나 어떤 스텝을 익힐 때 박자를 찾기가 좀 쉽지 않다. 일반 구슬 줄넘기입니다. 일반 구슬 줄넘기에 왜 리뉴얼을 하게 됐냐면, 일반 구슬 줄넘기는 구슬 자체가 좀 큽니다. 그래서 줄넘기 하는데 집중을 해야 되는데 거의 팔 운동을 하는데 또 집중을 하게 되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. 줄넘기가 너무 커서 무겁다. 그래서 줄넘기를 많이 옆에 이 구슬을 많이 빼가지고 해야 된다. 그리고 또 하나 단점은 이 구슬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딱딱해서 맞았을 때, 머리 맞았을 때 아이들이 아파해서 아이들이 줄넘기를 또 무서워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번에 리뉴얼되어 나온 줄넘기는 지금 제가 이거 들고 있는 이 줄넘기입니다. 색은 육색입니다. 약간 연한 색이라서 잘 눈에 지금 띄지 않습니다. 가까이에서 보면은 색깔이 되게 예쁩니다. 빨도 여기 연두, 하늘색, 보라, 연보라 다 연한 색이고요. 파스텔 톤으로. 지금 이 색은 여러 색이 같이 들어있는 색동 구슬넘기입니다. 여러 색이 같이 들어있는. 자, 특징은 이 안에 이름표가 있습니다. 이름표. 이거 돌려가지고 빼면 요 종이가 나옵니다. 그래서 자기 이름을 써가지고 여기다 넣어가지고 줄넘기를 아이들이 가장 많이 분실하거든요. 그 분실을 좀 예방할 수 있다. 그리고 쉽게 찾아올 수 있다. 학교에나 또 집에서 연습하다가 쉽게 찾아올 수 있다. 자, 두 번째 특징은 이 구슬 자체가 되게 작죠. 작습니다. 그래서 줄 돌리는데 아이들이 큰 부담을 느끼지 않고요. 이 구슬이 또 말랑말랑합니다. 그래서 줄 돌리다가 발이나 머리 맞았을 때 아이들이 아픔을 훨씬 덜 느끼면서 하게 돼서 아이들이 줄넘기 하다 더 안정감을 가지고 줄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말랑 색동 줄넘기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 줄넘기도 체육수업 시간에 또 놀이 시간에 아이들이 기초체력 기를 때 또 심폐지구력 기를 때 잘 활용됐으면 좋겠습니다.